반갑습니다. 김종원 자연티비입니다. 오늘 여기 반딧불 농원 옆에 있는 계곡 위에 산딸기, 야생 산딸기 채집 활동하러 나왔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채집하기 전에 구독자님들께 먼저 시식 한번 하시죠. 자, 이거 하나 딱 드셔보시죠. 입에 드셨습니까? 어떻습니까? 새콤달콤하시죠? 아이고, 맛 좋습니다. 자, 뭐 또 다른 거 한번 보자. 또 드셔보시라니까. 이거 있습니다. 이거 드셔보시죠. 자, 맛있게 드셨죠? 그러면 지금부터 채집 활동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참, 이거 딸기 참 좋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지금 요거 야생 산딸기는 또 이제 두 군데 있습니다. 지금 요 반딧불 농원 옆에 계곡지에 있는 산딸기하고 또 원시림 안에 또 산딸기 있습니다. 야생 산딸기. 그거는 이제 뭐 내리자 모레세 한번 따라갈 겁니다. 참 자연이 참 풍요롭지, 풍요롭지 않습니까? 저는 자연한테 해준 것도 없는데 자연은 저한테 이렇게 많은 것을 줍니다. 아무것도 뭐 진짜 비료를 칩니까? 뭐 그리고 약을 칩니까? 그냥 그저 뭐 바라보, 바라보고만 있었는데 이렇게 또 저한테 어떤 채집이 기회를 주고 있네요. 참 어떻다고 그렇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드셔보시죠. 또 어떻습니까? 새콤달콤합니다. 맛있죠? 요즘은 한 삼십 분 당기 정도 됩니다. 이제 요 촬영 끝나고 이제 다시 또 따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끝내기 전에 오늘 따서 이제 발효 호소 발효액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또 나눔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